지금 보시는 것처럼 클리너를 쓰는 거의 많은 과정들에 보이는 현상들이 찌꺼기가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 해보셨던 분들이 다 호소하는 동일한 지금 문제점이고요. 예, 아직도 이제 풀어야 될 게 몇 가지 더 남아서 그 작업하고 풀고 그렇게 하겠습니다. 빠져나오고요. 이쪽에도 보시면 찌꺼기 요거 필터 요 밑에 이렇게 있습니다. 이제 세척을 할 겁니다. 얘도 세제 뿌려놓고 분림 현상을 놔두세요. 왜냐면 5년 동안 있는 때면 굉장히 이렇게 딱딱하게 붙어 있는 거거든요. 이렇게 뿌려놓고 얘 이렇게 놔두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이제 작업들을 하는 거죠. 예, 1차적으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한번 얘를 뒤집어야죠. 그러면 꺼내서 예, 요거를 이제 좀 이렇게 하고 위에 부분 사이드 분리까지. 이렇게 해도 사람이 손으로 해도 잘 안 나가는데 이게 약품으로 나간다 그러면 약이 얼마나 독하겠어요, 진짜로. 이게 뭐냐면 세제 찌꺼기, 옷에서 나오는 오염 찌꺼기, 얘도 이렇게 하면 때가 엄청 많죠. 이게 스파이더 분리하고 뭐 작업하면 이제 3단 완전 분리가 되니까 고압 여사님을 한번 쏴줘야 될 것 같아요. 하나가 있기 때문에 석화가 되는 거죠. 이게 지금 스파이더 파먹는 거 보세요. 이 세제가 얘를 파먹는다. 이게 주물인데, 그러니까 이게 세제 찌꺼기가 옷으로 묻어나면 얼마나 가렵고, 관리 어떻게 하냐? 관리는 간단합니다. 세제 양을 많이 쓰실 필요 없어요. 요즘은 고농축 세제라서 정량, 보다 조금 못 미치게 넣으시면 맞아요. 기존보다는 조금 더 연하게 쓰는데 써보니까 뭐 세정에서 큰 문제 차이를 제가 못 느끼겠더라고요. 이야, 대박이죠. 이게 이렇게 붙어서 이렇게 문질러도 안 나갈 정도로 딱 붙어 있는 거 보면. 근데 전 더 대박이죠. 그걸 벗겨내는 거 보면. 통 아까 뿌려놨던 거 보시고 어느 정도 됐으면 통도 이제 슬슬슬 문지르면 금방 깨끗하게 작업이 되죠. 아, 가자. 오늘 작업은 잘 마무리 됐고요. 저도 기분 좋았고 고객님도 너무 만족해 하셔서 기쁨이 한 2배 정도 된 것 같아요. 많은 분들이 과탄산소다에 대한 또 이렇게 의구심도 많았고 해서 이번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셨고 또 의문을 가졌던 것들이 좀 풀렸으면 좋겠고, 다음에 더 좋은 모습으로 여러분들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에어탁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